집합이라는 건 이렇게 생겼어. 그냥 읽어봐. 집합. 뭐 저렇게 생겼어요. 저런 걸 집합이라고 그래. 원소. 집합을 이루는 원소. 뭐 너무 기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집합 뭐야 이거? 무슨 색깔이야? 이쁘다. 자, 이걸 집합 기호라고 불러. 집합 기호. 중괄호지, 중괄호. 중괄호 집합 기호. 아, 이거 열어서 할까 그냥. 자, 집합은 우리가 집합 A는 중괄호 이렇게 열어서 그럼 여기다가 A, B, C 이렇게 넣으면 얘는 원소야, 원소. 얘는 집합 이름이고. 그래서 집합 A는 A, B, C라는 원소를 갖고 있다는 얘기고 저렇게 표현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A가 A의 집합 A의 원소이고 B도 집합 A의 원소이고 C도 집합 A의 원소라는 것을 기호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포크 끄트리, 포크 이 손잡이 빼고 끝에만 요렇게 표현합니다. 자, 영어 뭐 영어 같아? 영어 이같이 E. 자, 원소, 원소, 원소 포함된다. 원소, 원소가 포함된다. 포함된다. 뭘까? Element, element. 아, 이거 영어 몰라? 고1 이것도 몰라? 유명한 영화가 있어. Fifth Element. 제5원소. 1998년, 9년작? <laughs> 엄청 오래됐어. 재밌어, 지금도 보면. 봐봐, 재밌어. 자, 원소기호야, 이건. 이건 원소기호. 기호를 알아둬야 돼. 원소기호. 이렇게 불러. 그리고 얘들이 뭐 다른 거 떠나가지고 이제 앞으로 할 거 전부 다 할 텐데, 집합에는 부분 집합이라는 게 있어. 자, 집합 A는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요 집합 A의 부분 집합이라는 건 지금 집합 A는 원소가 모두 몇 개야? 원소가 3개야, 3개. 그러면은 저 집합 A는 원소가 한 개씩 이루어진 집합과 두 개씩 이루어진 집합과 세 개로 이루어진 집합이 다 존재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A의 부분 집합을 얘기하라. 그러면 한 개로 이루어진 집합이 이렇게 있겠지. 원소 한 개씩. 그지? 그 다음에 두 개로 이루어진 집합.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진 거 A, B, C 이렇게 있겠지. 그런데 부분 집합이라는 건 이 집합들이 전부 다 얘에 속한다는 얘기야. 얘에 포함된다고. 요것들이 전부 다. 전부 다 포함된다고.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 비어있다고. 표현은 저렇게 해주고 읽은 건 파이라고 읽으면 돼. 이 파이하고 읽는 거 똑같아. 읽는 게 똑같아. PHI 읽는 게 파이라고 읽는데 똑같이 읽으면 돼. 그냥 파이. 뭐 초코파이 할 때 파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그 파이나 저 파이나 이 파이나 다 파이라고 읽고. 공집합이야. 그러니까 지금 A의 부분집합이 모두 몇 개야? 왜 세 개야? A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집합 세 개인데 이게 다 부분집합이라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개야. 8개. 그러니까 이 부분집합의 개수가 8개 나왔지. 8개. 8개는 2의 몇 제곱? 2의 세제곱개지. 자, 원소가 몇 개였어? 원소가 3개였어. 그랬더니 2의 원소 제곱개가 나옵니다. 부분집합은. 그래서 우리가 NA라고 하는 건 무슨 의미냐? 집합 A의 원소의 개수야. 집합 A의 원소의 개수 몇 개야? 지금 3개지. NA는 3이지. 이게 무슨 말이라고 한글로 읽으면 집합 A의 원소는 3개다라는 얘기야. 그럴 때 부분집합, 이 A의 부분집합을 다 구하시오가 아니라 부분집합의 개수는 하면 2의 세제곱개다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NA가 8이 됐어. 그럼 여기는 8제곱개 아닙니다. 자, 이게 맨 처음에 맨 쓸데없는 거 다 지워버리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 집합에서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고, 중간중간에 이제 아주 세부적인 내용들이 나올 거야. 근데 문제 푸는 동안 필요하면 됐지 뭐 다른 것도 사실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집합 A를 동그라미 그려가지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 동그라미 안에다가 이거를 영어 그림, 다이어그램, 다이어그램이 영어 그림이지. 근데 이렇게 집합을 동그라미 안에다가 표시하는 걸 맨 처음에 만든 수학자가 이것도 뭘 만들었다고 발명했다고 지 이름 붙여갖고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외워야 돼. 벤 다이어그램. 영어만 영어고 앞에는 사람 이름이야. 자기 이름. 만약에 뭐 회협이가 발견했으면 회협 다이어그램 이렇게 했을 거야. 만약 우리나라 말이니까 회협도 그림 도서 뭐 이렇게 했겠지. 회협도 뭐 저거 칼 이름 같다. 이렇게 나와. 근데 집합이 만약에 두 개가 있을 수 있겠지. 이제 A만 있는 게 아니라. 자, 내 집합 A는 A, B, C. A, B, C만 했으니까 우리 숫자로 바꿔보자. 1, 2, 3. 집합 B는 3, 4, 5. 그러면 집합 A를 내가 그렸어. 1, 2, 3. 그 다음에 집합 B를 그리는데 공통 부분이지. 둘이 똑같은 부분이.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생겨야지. 집합 B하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얼마 써야 돼? 3 쓰고, 노란색으로 적을까? 3 쓰고 여기는 1과 2가 있고 여기는 4와 5가 있어. 내가 보면 컴마 안 찍지. 여기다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때는 그 안에다가 컴마를 찍지 않는 거야. 그냥 찍어도 상관없어. 너희들 마음인데. 원래 안 찍도록 해놓은 거야. 만들어 놓은 게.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부분, 요 부분을 뭐라고 부르겠어? 공통 부분이야. 집합 중에서 공통인 두 개의 공통인 집합. 집합 중에서 둘이 공통인 집합을 교집합이라고 합니다. 교집합. 서로 공통인 부분을. 그 다음에 전체 이렇게 다 이렇게 모든 걸 다 합한 집합을 뭐라고 하겠어? 합했으니까 합집합이라고 하겠지. 자, 표현 보자. 교집합은 A랑 B랑 공통 부분. 앞에서 내가 이런 거 많이 했지. A가 0보다 작고 판별식 0보다 작다. 뭐 이거 있잖아, 이거. 교집합. 합집합은 하늘을 향해서 합해라.
그래서 자, 수학적인 의미로는 합집합은 플러스 의미고 교집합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곱셈의 의미야. 교집합은 곱셈의 의미야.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와 이걸 곱하게 돼. 합집합은 둘이 합하게 되고, 집합에는 마이너스하고 뭐 둘이 뭐 집합에서 빼고 이런 건 없어. 물론 차집합이라는 거 존재하는데. 그래서 집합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여기까지가 기본 종류야. 그냥 집합을 표현하는 게 벤 다이어그램이 있고, 벤 다이어그램 이용해서 두 개의 집합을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훨씬 눈에 보기 편하잖아. 눈에 잘 보이지? 여기가 교집합 뭐야? 3이다. 그러면은 이거 뭐라고 써야 되냐면 집합기호하고 여기다 얼마 써야 돼? 3이라고 쓰고 닫으면 돼. 자, 얘는 어떻게 될까? 열고 1, 2, 3, 4, 5 쓰면 돼. 3 두 번 써야 되지 않나요? 똑같은 원소는 한 번만 씁니다. 한 번만. 누가 만약에 이렇게 썼어. 집합 A의 원소는 1, 1, 1. 뭐 이것도 했어. 가서 뿅망치로 만대 때려도 돼. 이거 어떻게 써야 돼? 그냥 1 하나만 써야 돼. 1 하나만. 자, 그러면 앞에 지웠다. 지우지 말고. 아까 지워버렸구나. 좋아. 우리 여기서 잠깐 간단하게 문제 한번 풉시다. A가 1, 2, 3이야. 이렇게 돼 있어. 자, 하나 더 배워야겠구나. 그러면 1이 부분집합이라겠지. 공집합도 부분집합이고, 부분집합. 그 다음에 이 숫자 1은 원소라겠지. 이제 이렇게 되겠지. 2도 원소고 3도 원소야. 이렇게. 그럼 뭐 1,2는 원소다. 뭐 이것도 돼. 상관없어. 이런 것도. 잘 안 나와 이렇게는. 그러면 이렇게 집합기호를 매겼잖아. 그럼 얘도 이 집합 A에 무언가가 되지, 포함되지. 근데 이번에는 부분집합이라고 했잖아. 얘가 부분집합이니까 똑같이 2를 쓰면 안 되지. 그래서 2는 원소라는 뜻이고, 포함한다가 영어로 뭐야? 포함. C로 시작하는 거. 포함하다. Contain. Contain. 그 C를 쓰는 거야. 그래서 1도 1은 이렇게 쓰면 1은 A의 부분집합이다. 공집합도 부분집합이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이거 될까 안 될까? 이거 되겠지? 아까 했잖아. 부분집합 다 되지? 내가 만약에 이렇게 썼다면 수업 안 들은 거야. 얘는 무슨 말이야 지금? 원소라는 거야. 원소. 원소라는 거야. 원소는 이거를 없애야 돼. 알겠습니까? 됐지? 여기까지 지금? 자, 좀 더 복잡하게 들어가자. 왜 자꾸 지우지? 자, 잘 들어야 돼. 지금 처음 시작하자마자 조금 우리가 중간고사 보기 전까지 집합명제를 좀 끝내는 게 좋으니까 좀 팍팍팍 나가고 있어. 지금 보고 있는 책에 없어. 저 뒤쪽에 막 있는 거야. 자, 내가 좀 더 갑니다 이제. 봐, 잘 봐.
집합 안에 집합이 들어있어. 집합 안에 집합이 들어있어. 집합은 영어로 뭐야? set이야, set. 집합이 영어로 set. 한 세트, 두 세트 집합이야 그게. set. 그럼 집합 안에 집합이 있지. 그래서 이런 건 set in set이라 그래. 집합 안에 집합이 있어. 그러면 자, 이건 맞을까? 1. 맞아 틀려? 왜? 맞는데? 맞는데? 원소잖아 얘가. 이 자체로 원소잖아 지금. 자, 원소 동그라미 쳐봐. 그럼 이렇게 되지. 얘를 다 원소야. 자, 그렇다면 내가 한 번 더 감싼다면 이번엔 이렇게 하면 맞겠지. 원소를 집합으로 감싸줬으니까 부분집합이 된다는 얘기야 이제. 그지? 그러니까 set in set이 시험에 잘 나와. 시험에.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쓴다면 1,2가 A의 부분집합이다. 맞아 틀려? 자, 이러려면 어쩌야 돼? 이 두 개 다 원소여야 돼. 근데 1은 없어. 1은 없어. 집합 1이 있을 뿐이야 들어가서. 집합 1이 있어. 에? 1은 없어. 집합 1이 있어. 그지? 그래서 이런 문제가 시험에 꼭 나와. 이제 2학기 되면 처음에 나올 때 집합에 다음 중 옳은 것이 1번, 2번, 3번, 4번 뭐 해갖고 쭉 나오고 맞추는 거야. 이렇게 맞추는 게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부분집합 얘기가 나왔으니까 부분집합은 두 종류가 있네. 진부분집합이라는 게 있어. 진짜 부분집합. 아까 A라는 거에 원소가 3개 있을 때 우리가 공집합, 그 다음에 A, B, C. 자, 나중에는 이렇게 써 귀찮으니까 막 많이 써야 되잖아. 그럴 때는 굳이 이제 우리가 집합기호 아니까. 근데 시험에다 이렇게 쓰면 안 돼. 서술형에다가 귀찮아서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쓰면 안 돼. 다 집합기호로 쓸 거야 이렇게. 자, 이 중에서 얘를 다 부분집합들인데 자기 자신 있지. 내가 나의 부분집합이다. 조금 그렇지. 내가 나의 부분집합이다. 그래서 진부분집합은 얘를 뺍니다. 진짜 부분집합. 진짜 나 말고 나보다 작은 애들 진짜만 가져와봐. 진짜 부분집합. 진부분집합 개수는 2의 원소 개수가 n제곱개라면 n개라면 2의 n제곱개라는 부분집합 개수에서 몇 개를 빼야 돼? 한 개를 빼주는 거야. 진부분집합은 잘 들어야 돼. 이런 것들 지금 이거 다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쓸데없는 소리 안 해. 시험에 나오는 것만 다 하고 있어. 다 시험에 나오는 것만. 진부분집합 개수 뭐 문제 이렇게 나온다고. 다음 중에 A의 진부분집합 개수를 L, 뭐 B의 부분집합 개수를 B 다 더하라고요. 나중에 이 개수를 다 더하면 얼마 나온가 이런 것들 나오게 될 거야. 자, 여기까지가 기본. 자, 뭐뭐 나왔는지 봅시다. 자, 집합에서는 원소 나열법. 원소 나열법이랑 아까처럼 내가 볼까? 1, 2, 3이라고 적으면 원소 나열법. 근데 이 똑같은 걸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 자, X 잘 봐. 표현법 바. X가 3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그럼 똑같지? 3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는 1, 2, 3밖에 없지. 자, 조건 제시법이라 그래. 이걸 어떠한 조건을 제시를 했어. 그리고 이 조건 제시법에서 원소는 얘가 원소야. 쟤가 원소야. 그러니까 여기 조건에 맞는 이 원소를 찾는 거야. 이 앞에가 항상 x바만 나오는 게 아니야. 이 앞에가 x제곱 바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이 뒤에 조건에 맞는 애를 집어넣어서 제곱을 한 게 원소가 되는 거야. 이걸 안 가르쳐 학교에서. 그러니까 애들이 원소를 못 찾아, 조건 제시법에서. 자, 내가 이거 한번 내볼게. A는 x제곱 x가 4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자, 그럼 얘를 원소를 나열법으로 써보면 1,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왜? 원소는 뭐니까? 얘가 원소니까. 얘가 원소라고 여기 맞는 갖다가 집어넣어서 이 규칙에 맞게 해주는 게 원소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뒤에가 조건인데 원소를 쓸 때는 얘가 조건인 거야. 자, 알겠습니까? 지금 원소 나열법 조건 제시법 뭔지? 이것도 시험에 나와. 다 시험에 나와. 원소 나열법 조건 제시법 바꿔라. 서로 왔다 갔다 해라. 벤 다이어그램 아까 얘기했지? 벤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다. 이거 사람 이름. 사람 이름. 요거는 영어. 벤 다이어그램은 많이 그리게 돼. 우리가 아마 중학교 때 이거 배웠을 거야. 함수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다. 이런 그림 안 봤니? 이런 그림? 처음 봤어? A, B, 1, 2, 3. 그래서 얘가 정의역, 여기가 치역, 뭐 공역 이런 거 배웠을 건데? 이건 이제 하게 돼. 나중에 함수 나왔을 때 다시 하게 되는데 이것이 벤 다이어그램이야. 원소가 이렇게 있다는 거야. 이렇게. 얘를 동그란 걸 길게 그린 거야. 그냥 이렇게 길게. 우리가 이미 배웠었어, 벤 다이어그램 말을. 자, 그 다음에 중복되는 원소는 하나만 쓴다. 그 다음에 원소 쓸 때는 순서는 관계는 없는데 크기 순으로 써주는 거야. 보통 크기 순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크기 순으로 쓴다. 그 다음에 많으면 줄여서 쓴다. 뭐 이런 건 그렇고, 유한집합, 무한집합 방금 얘기했고, 공집합은 가운데 비어있는 집합이고, 표현하는 건 이렇게 표현도 해. 공집합으로 쓰기도 하고 이렇게 비어있는 집합기호, 아무것도 없는 거 안에가 이렇게 쓰기도 해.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면 예를 들어서 자, 개수를 세라. 자, 이건 0이야. 0. 공집합을 이렇게 쓰지 말아야 돼. 이렇게 쓴 경우 있어요. 얘는 0이라는 원소가 들어있는 거야. 공집합이 아니야. 그래서 밑에 나오는 게 이거야. 많이 틀려. 그럼 만약에 이렇게 집합 A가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건 뭘까?
공집합을 원소로 갖고 있는 거야. 공집합이 아니야 이건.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돼. 집합기호 안에 뭐가 들어있으면 절대로 공집합이 아니야. 공집합이라는 이 집합을 원소로 갖고 있는 거야. 얘를 그냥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원소로. 얘가 원소라는 거야. 제가 원소. 그러면 얘가 복잡해지는 거 부분집합 가면 얘가 이제 부분집합을 갖게 되면 공집합도 부분집합이지. 원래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야. 1은 모든 수의 약수지. 그지? 0은 모든 수의 배수거든. 그러듯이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야. 그러면 이거 맞을까 틀릴까? 맞을까 틀릴까? 어떻게 보라겠어? 얘가 원소인가 보라겠지? 얘가 원소는 무조건 맞아. 얘가 원소지? 맞아. 자, 그러면 이건 틀렸습니다. 이건 맞아. 왜? 원소니까. 안 헷갈릴 수 있겠어 이제? 이것만 구분하면 돼. 이거 시험 이런 거 많이 틀려. 이것만 구분하면 돼. 나중에 시험을 다시 할 거야. 처음에 이 정도 구분하면 선행에서는 어느 정도 집합에 대한 기본적인 원소기호와 집합기호를 구분할 수 있다. 그 정도. 자, 원소의 개수는 뭐 아까 했던 거니까 넘어갑시다.